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10단! 현재 김건희와 20년 친분이 있다는 김행 여가부 장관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도망갈 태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각종 막말에 주식 파킹에 임금 체불에 선거법 위반 혐의까지 받고 있는 김행 후보자에 대해서 김건희처럼 주가 조작을 했다는 의혹 기사가 터졌습니다. 자, 최근 김행 후보자는 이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 지인의 추천으로 사외이사가 잠시 됐다가 국내외 선교에 집중하느라 곧바로 사임했을 뿐 DC인사이드와 1%도 관계가 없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DC인사이드를 인수해서 차익을 올렸던 법인 여러 곳에서 김행은 상임 고문, 등기 이사로 겸직했던 사실이 추가로 확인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2006년에 DC인사이드 인수 과정에서 주가 조작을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마니커라는 닭고기 업체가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글로벌 리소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A란 회사로 명명하겠습니다. 자, 그 A란 회사를 인수합니다. 당시 김행은 그 A 회사의 주식을 8.8% 보유한 임원이었습니다. 자, 이 A 회사는 DC인사이드의 경영권을 확보하려 합니다. 그런데 그때 김행은 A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B 회사의 사외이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김행은 인수하려고 하는 회사와 인수당하는 회사의 이사회에 의결권을 행사하는 임원으로서 동시에 발을 담궜던 거죠. 이런 과정에서 인수 소식이 나오자 B회사의 주가는 일주일 만에 47.5%나 급등하고 이 B회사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가를 다시 띄웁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B회사는 2008년 상장 폐기되기 전까지 500억을 챙깁니다. 이런 과정에서 B회사의 대표는 2009년에 주가 조작 혐의로 기소가 되고 도피하다가 붙잡혀서 끝내 징역 2년을 살고 이런 인수 과정을 주도했던 마니커 회장도 유죄 선고를 받습니다. 결국 불법적인 주가 조작에 김행은 투수도 하고 포수도 봤다는 것이라 DC인사이드 인수와 1% 관련이 없다는 김행의 해명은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김행은 자신의 공식 이력에서 이 A회사, B회사 등의 임원으로 활동했던 그 이력은 누락시켜왔습니다. 여기에 민주당은 먹튀 세력의 대주주이자 등기이사였던 김 후보자가 당시 사태에 대해서 모른다고 해명하고 국회에 제출한 청문회 자료에서 관련 이력을 숨긴 것은 책임을 회피하려는 의도가 강하게 의심된다고 비판했습니다. 자, 이 정도의 그림의 주인공이라면 민주당 인사였다면 정말 가루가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혹시 김건희와 오버랩되어 보일까봐 인사청문회조차 보이콧하면서 장관이 되겠다고 나오고 있는 상태라 정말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김행은 김건희와 친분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하는 짓이 똑같다. 오늘 추미애 전 대표는 가결 사태에 대해서 민주당의 반성을 요구하고 가결파더러 조정훈처럼 시대전환 조정훈처럼 국힘으로 건너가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일단 추장군의 죽비와 같은 발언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검찰권을 수단으로 해서 법치를 가장한 폭력을 행사하는데 어떻게 당대표를 체포해가라 할 수가 있는지, 그걸 여태까지 경계하고 또 경고하지 않아가지고 검찰 정권을 허용한 것에 대해서 민주당이 자체 반성이 먼저 있어야 되거든요.
어. 예.
그 반성이 없는 것이 이해가 안 되고요.
음.
또 1% 미만으로 정권을 놓치고 그 민생이나 수출이 무너지고 안보, 외교, 평화, 역사가 다 무너져 내리는데 그냥 야당 국회의원만 하면 일신이 편하면 그만인가.
음.
그분들이 국민에게 낯들고 이 추석에 다닐 수가 있었는지 그 염치부터 우선 묻고 싶어요.
어. 그러면 이대로 이제 포용하는 셈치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보시는 건가요? 정청래 최고위원이 말한 것처럼 외상값 반드시 받아내야 됩니까?
저는 뭐 외상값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싶지가 않아요. 장사꾼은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국정을 돌보는 헌법기관 아닙니까?
예, 예. 음.
그러면 헌법과 법률을 짓밟고 있는 이 무도한 검찰 폭력 정권과 손잡고서 당내 통합을 운운할 그 자격조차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언론이 탄압받고 있고 노동권을 탄압하고 항일 독립의 역사를 매도하고 아무런 수단이 없다.
음.
이렇게 좌절한 절망한 국민들 앞에 당대표가 아, 내가 단식이라도 해가지고 이것을 끊어내겠다 하는 그 결연한 그 결기를 보인 앞에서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건지 그분들 스스로 용퇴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어. 용퇴를 한다는 말씀은 뭐 당을 나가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네.
음.
그 스스로 밝힌 분들에 대해서는 징계 절차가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게 정당의 어떤 기율, 규율이 있기 때문에 네, 그분들을 무슨 뭐 어떤 그 공천 가지고 또는 체포 그 동의안 그 표결 가지고 당대표를 겁박하고 그랬다면 그 뭐 그런 콩가루 당은 있을 수가 없는 거니까 당내 기율이 필요하죠.
아, 스스로 밝힌. 예. 음. 네네. 예.
비명계라고 자꾸 얘기하는데요.
네.
왜 자꾸 그 정파적인 단어를 쓰면서 각자가 헌법기관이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치 본연의 본질에 대한 직무유기에 대해서는 왜 생각을 안 하는지, 뭐 그냥 비명이라고 자꾸 어리광 부리는 정치를 하려고 하는지 저는 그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요.
음. 예.
뭐 지금 뭐 당에서 여러 그 분란을 일으키기보다는 저는 그 조정훈 의원 같은 경우는 당명을 시대전환이라고 붙였지만 자기 개인을 전환해서 사실은 국민을 속였다 할 수 있어요.
네. 네. 예. 어.
비례 의석으로 그 의회 진출하신 분이.
그렇죠. 예예.
그래서 국민을 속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록색 옷을 입고 빨간색 마음이면 미련 없이 건너가시면 돼요. 그걸 뭐 분당이라고 말할 사람 아무도 없고요.
음.
뭐 비명이라고 그렇게 불이익 입었다라고 억울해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동의할 지지자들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 음.
자, 추미애 장관은 가결파는 초록색 옷을 입고 빨간색 <laughs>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조정훈처럼 국힘당으로 가는 게 맞다고 방송용으로 저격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가결파의 또 하나의 미래가 되고 있는 금태섭이 신당 창당을 페이스북에서 조촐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당명은 새로운 선택이고 국민의당의 녹색, 국힘의 빨간색, 민주당의 파란색을 버무려놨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도 보잘것없게 보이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5,000명의 당원이 필요하다며 패친을 대상으로 당원 가입 좀 해달라고 구걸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가결파는 조정훈처럼 국힘으로 가거나 금태섭처럼 새로운 구걸이나 하시라. 라스뇨사! 현재 커뮤니티에서는 2찍 이대남을 정확하고 통렬하게 분석한 이 글로 뜨겁습니다. 지난 대선 이후 정치권에서 이대남을 신경 안 쓰는 이유가 있다. 2찍 이대남들은 투표율이 낮다. 변덕스럽고 까다로우며 충성도가 낮다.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다가도 딱 하나 마음에 안 들면 쌩 난리를 치는 맥주 500에 기본 안주 시켜놓고는 요구사항 불평불만 개많고 시끄럽게 떠드는 진상손님 같은 존재다. 페미를 조져주세요. 말이 페미지 사실상 여성을 뜻한다. 여자도 군대 보내주세요. 여성정책 없애주세요. 한마디로 쟤네들 안 되게 해주세요. 똥86을 조져주세요. 이것 때문에 노동위원회를 주장하는데 그 자리가 본인들에게 온다고 착각한다. 뜰딱들을 조져주세요. 교통비 혜택 없애달라. 허구한 날 눈먼 돈 타령하면서 복지 축소를 주장하고 있다. 노조 조져라, 시민단체 조져라, 장애인단체 조져라, 인권단체 조져라, 환경단체 조져라, 동물 조져라. 우리에게 이런저런 혜택을 달라가 아니라 우리 빼고 다 안 되게 해주세요라는 요구사항을 늘어놓는다는 겁니다. 이찍 맨날 하는 소리를 봐도 여자는 다 페미고 영포티 똥86 뜰딱이라며 전부 싸잡아 욕하고 적을 삼고 있다. 결국 지들 빼고 대한민국 유권자 전체가 다 적인 것이다. 그렇지 않아도 투표율은 낮고 결집력 낮고 줏대 없이 이리저리 휘둘리는 애들이다. 근데 지들 빼고 전부 다 조져달라고 하면 정치권에서 이걸 어떻게 들어주겠냐. 선거날 롤하는 애들 잡겠다고 나머지 유권자 전부랑 척지는 바보가 어디 있겠냐. 지난 대선에서는 언론에서도 띄워주고 정치권에서도 나름 관심을 가졌었는데 하는 꼴을 보니까 답도 없어서 그 후로는 그냥 완전히 버린 것이다. 그러다 보니 정치권에선 신경을 껐고 앞으로는 선거 때나 돼서 개돼지들 먹이 던져주듯 여가부 폐지 이런 거 하나 대충 던진 다음에 찍으려면 찍고 말 거면 말어 라는 이 정도로 대할 것이다. 어차피 표도 안 되니 정치권에서 신경 쓸 이유가 1도 없음. 이찍 2030은 자업자득인 셈이다. 자, 이것을 요약하면 이게 된다. 왜 우리 이대남을 버리냐 해봐야 민주당에서는 어차피 이찍할 건데 뭐하러 들어줌? 국힘에서는 어차피 이찍할 건데 뭐하러 들어줌? <laughs> 이라고 반응한다. 자, 이미 이찍 이대남을 분석한 여러 글을 봤는데 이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혐오로 흥한 자 혐오로 망한다는 거죠. 마치겠습니다.